사랑하는 강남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담임 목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어느 때보다도 곤고한 때를 지나고 있지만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큼을 기억하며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짧은 묵상이지만 매일마다의 여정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여러분과 첫 번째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기는 이번 사순절 여러분 안에 주님의 십자가가 세워지고 우리 몸된 교회 위에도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기를 사모하면서 여러분께 문안드립니다. 사순절은 제2의 수요일부터 시작하여 주님이 부활하신 주일까지 주일을 뺀 40일 동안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의 시작인 Ash Wednesday 제2의 수요일 예배에서 사순절의 집례자는 창세기 3장 19절 말씀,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면서 교우들의 머리에 십자가로 긋고 재를 뿌리면서 우리 모두가 재 가운데 거하였던 존재임을, 아니 죄된 존재임, 재 같은 존재임을 고백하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죄와 죽음에 거하는 존재였음을 시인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는 인간의 죄로 인한 죽음을 상징하지만 또한 죄의 자복과 회개를 의미한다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가 죄, 곧 먼지 같은 존재임을 인식함으로 그런 나를 위하여 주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며 대속의 죽음으로 나가셨다고 하는 이 복음, 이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새기며 기억하며 내가 죄였다는 것을 아는 것이 믿음의 시작임을 고백하는 것이 사순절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2의 수요일은 단순한 회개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뛰어넘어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이란 단어는 영어로 표기하면 Lent이지만 그 단어는 봄, lenten, 길다, lang이라고 하는 고대 영어에서 유래하여 즉 죄의 세월로서 긴 겨울을 끝내고 재를 뿌리고 회개함으로 새로운 봄을 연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봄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완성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제2의 수요일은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희망을 말하는 것이기에 사순절은 절망과 포기와 낙담이 아닌 부활의 예수님, 희망의 예수님, 참 소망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놀라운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재의 수요일에 쓰는 재는 보통 1년 전 종려주일에 사용했던 올리브 나무를 태운 것을 사용했는데 이것은 바로 기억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산다 하여도 재, 곧 먼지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의 죄됨을 기억하고 겸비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묵상하는 것이 이 사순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이 기도를 드리면 어떻겠습니까? 살아계신 아버지, 저는 죽어야 마땅한 죄인입니다. 이 시간 제 마음에 재를 뿌리며 그 죄된 존재임을, 끊임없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처럼 주님 앞에 고백한 이 사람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구속을 누리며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사순절 하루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며 때로 침묵 가운데, 때로 금식 가운데, 때로 절제 가운데, 때로 주님의 십자가 앞에 고요히 엎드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번 사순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강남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한 영으로 묶여있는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이번 사순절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